Everybody get your fucking hands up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DOKIDIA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서 처음으로 클래시 로얄을 찍는데요. 네, 제가 그동안 클래시 로얄을 어, 안 찍었던 이유가 솔직히 말하자면 너무 못해가지고 안 찍은 것도 있고 그래요. 아, 자꾸 배터리가 왜 이래. 충전이 될랑말랑해. 아이고, 왜 이래 이거 자꾸. 아. 어쨌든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뭐 여러분들도 클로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대이 전투가 나왔죠. 며칠 전에. 아니, 어제 어제. 현재 녹화 기준으로는 어제 이 대이 전투가 나왔거든요. 어, 여기, 여기 상자를 두 개를 무료로 줬거든요. 제가 그냥 상자가 있길래 그냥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바로 바로 해가지고 어떤 상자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좋은 상자였어요. 어쨌든 이 대이 전투가 이렇게 나왔죠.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이일 날, 아, 일일 날 처음 나왔었죠. 어, 이 사람이 여기 호구를 넣으려고 하는군요. 그럼 나도 넣어야지. 어흠. 아, 토네이도가 있구나. 나도 있긴 있는데. 어다다다다다다다. 와, 진짜 이 사람들 그냥 막느네. 야, 타워 뚫렸다. 와우. 와우가 아니지, 이거. 어쨌든 나도 빨리 해줍시다. 제가 요즘에 감기가 더 심하게 걸려가지고. 자, 해골비행선을 원래 보통 뒤에 내던데 난 앞에 내야지. 해골 군대가 들어오네요. 아, 화살, 아, 됐다. 야, 이 사람은 호구 이 렙밖에 안 되는 나 오 렙인데.
아, 이거 그래, 감정. 아, 왜 이렇게 약해, 감정? 원래 약한가? 오케이, 오케이. 대형 석궁 빠바방 날라갑니다. 야, 두 개나. 아, 잠깐! 아, 나 이거 노, 노, 호구 여기 놓으려 한 게 아닌가. 어, 그래도 뭐 잘 됐네요. 잘 날라가네요, 뭐. 날라간다고? 뭐야. <laughs> 어쨌든 말이 그렇다는 거지. 뜻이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. 예. 와, 이거 할 수 있겠다. 아우, 잠깐 얘부터 처리해주고요. 야, 이 사람 뭐야? 다른 사람이 해골 두 마리 남았는데 무슨 감전을 써? 이상하네, 이상해. 야, 이렇게 있으면 지겠는데. 아, 졌다, 졌다. 졌어. 못 가고. 졌다. 아, 잠깐, 배터리 부족해. 음흠. 충전기가 이상해요, 이거. 자꾸, 이, 아. 잡고 있어야겠다, 이거. 충전기가 충전이 안 돼, 왜. 아, 충전기를 좀 바꿔올게요. 네, 충전기 많이 있었는데 없어가지고 갑자기 안 보여가지고 그냥 이걸로 해야겠네. 오 퍼센트밖에 안 나왔어. 어, 방금은 졌죠? 한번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이기고 말 테다. 내가 연습할 때는 분명 다 이겼었는데 아까 왜 이번에도 지면 안 되는데 이거. 물론 저 어차피 저는 지금 상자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얻는 건 없지만 그래도 그냥 재미삼아도 하고 골드도 좀 모을 겸 해주는 게 좋죠. 야, 이거 어떡하냐. 아, 나 예측 샷다. 와우, 와우, 오.
야, 이거, 야, 하나, 아, 진짜. 아허, 이거, 이거, 어, 이것도 뚫겠, 이것도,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바로 뭐였더라? 그, 속담이 있잖아요, 이런 속담. 아, 까먹었어, 갑자기. 아, 나 바보였나봐. 무슨, 뭐였더라? 속담, 이런 거에 어울리는 속담이 하나 기억나는데. 까먹었어, 방금. 또. 네, 어쨌든 지금 현재로선 뭐 비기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아, 이 킹타워가 약간 좀 맡겼네요. 이 정도면 아직은 위험, 위험하다, 위험하죠? 뭐 이 정도. 아, 지겠는데요, 이번 판? 와우. 네, 해골비행션 갑니다. 야, 야, 잠깐, 이거, 이거 어떻게 해, 어떻게 해. 토네이도 간다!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 야, 십, 십 초만 더 버티면 되겠다. 십 초만 더 버티면, 아니지, 아니지. 일 분이구나. 난 또, 아, 나 지금 서든데스로요. 아, 네. 일 분만 버티거나 사이를 더 깨면은, 이제 승리할 수 있겠군요. 혹시 몰라요. 혹시 몰라요. 이길지도! 제발, 폭탄, 제발! 아! 아, 잠깐, 이럴 때이지. <laughs> 아, 두 판 다 졌네, 이거. 뭐, 살 것도 없고. 계속 해봅시다. 이길 때까지 계속 할 거예요. 이길 때까지. 나 이길 때까지 계속 할 겁니다. 제가 감기가 심하게 걸렸기 때문에 목소리가 다소 전과 다를 수 있다는 점. 콧물이 계속 나. 아, 불편해. 헐. <clears throat> 자, 보자. 오케이, 네. 현재는 않지만. 오케이, 나이스. 오, 이 사람이 잘하네요. 나는 엘릭서를 좀 모은 다음에. 어, 잠깐, 얘는 좀 막아줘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. 어, 얘는, 얘는, 아, 베틀렘, 얘가 이름이 뭐였지? 내가 잘 몰라가지고, 얘는.
Oh my god. Oh no. 와. 이럴 수가. 어, 킹타워의 레벨이 얘 별로 안 나왔으니까 대형 협곡으로 바로 가도록 하죠. 그런데 왜 하필 여기 얘가 있는 거냐. 아따! 의단, 아, no no, 아. Oh my god. 그나저나 하필 또, 미, 뭐냐, 얘가 베이비 드래곤이죠? 네, 걔가 들어오네요. 베이비 드래곤은 베이비 드래곤으로 막아줘야죠. 잠, 잠깐. 근데 얘를 막아야 됐다. 자, 여기에서 토네이도를 다다다다다 다 죽었어요. 어, 이제 킹타워를 노리는 게 더 좋겠군요. 여기 이걸 놓, 놓으시겠다 이거야? 이 사람? 자, 이제 여기에서 또 이거를 들어가 줍니다. 아, 하필 근처에도 못 가고 이렇게 죽었군요. 하지만 이길 수, 오, 이거, 이거, 이길 것 같은데요? 백 퍼센트 이긴다, 이건. 이거 못 이기면, 못 이기면 이상한 거예요. 하하하. 이럴 때 이렇게. 승리. 골드를 좀 많이 주면 좋을 텐데. 허허. 지원 좀 해줄까요? 오. 어쨌든 이렇게 이 대 이가 돌아왔습니다. 이렇게 이 대 이 전투를 제가 좀 플레이해 봤고요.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